자, 한번 삼 타를 넣어보고. 넌 뭔데? 널 더 때리면
아, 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뭐 딜이 뭔가 아직까지는 모르겠네. 얘는 뭔가 집중 공격 안 좋은 것 같은데? 삼 타를 때릴 수 있는 그런 순간적인 딜이 없다.
무섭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자, 일단 이 찍을게요. 노틸이 낫을 안 찍었다. 좀 징크스가 노틸 같은 애들한테 카운터거든요.
내 팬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조심해야 돼. 그냥 제가 이 레벨 삼 레벨 때 무방비였을 때 제가 낫을 깔잖아요. 나한테 그냥 플레이 써요. 플레이 쓰고 역공, 역공 바라봐야 돼. 그거 아니면 딜교는
잠깐, 아, 완전 멋진 계획이 떠올랐었는데.
이거는 괜찮아. 야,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그렇지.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이건 잘했죠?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이거는 둘 다 붙어있는 거라 안 써도 돼. 패시브 왜 안 켜지냐고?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싹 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이게 일 점 오 초인가 그럴걸? 일 점 오 초 안에 죽여야 될걸? 아마도 내가 아는, 아는 상식으로 일 점 오 초일거야 아마. 아, 삼 초 안인데? 뭐지? 버그인가?
그래, 나 미쳤어. 의사 좀 들어달라고.
아, 돈 기다린 다음에 이거는 곡괭이 가면 될 것 같아. 호경 hi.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칠 차례였지.
포션 없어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템 잘 떠가지고. 야, 이주 잘하네. 야, 이 형은 백 개를 그냥 허공에다 퍼주고 자기가 캐리하는데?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자기가 솔랭해도 이길 것 같은데? 야, 주형 잘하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그냥, 그냥 허공에다가 만원 날렸네. 어, 자기가 캐리할 거면서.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배달서를, 배달서는 이미 많이 했어. 어, 너 배달하면서 뭐, 어, 태풍 오는 날 연세대, 연세대 병원, 어, 세브란스 병원 간 것도 있고.
바보, 바보, 주먹밖에 몰라.
존나 많이 했지.
자,
아씨, 정말 딱. 이렇게 노틸 서포실 때는 웬만하면 루시안 사거리 안 닿는다, 안 닿는 쪽에서 비교를 하는 게 좋아요.
좀 주고 쳐야겠어.
아, 야, 이거 안 눌러.
어? 아, 이거, 아, 씨. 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스마트 키. 아, 진짜 스마트키. 아, 저 스마트키 안 쓰고. 아, 스마트키 안 써서 그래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스마트키 안 써요. 도별기자 해봤어. 존나 좋아. 아니! 아, 이거 스킬 잘못해놓은 거라고.
가만히 있어.
아, 보여줄게.
보긴 뭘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아, 일반 아니거든요? 그 죄송한데 네가 하는 일반이랑 제가 하는 일반은 엠엠알이 달라요. 뭐, 무슨 씨발 브론즈 새끼만 만나는 새끼가 존나 비하네 진짜.
넘어가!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laughs> 엠엠알이나 이엘오나 똑같은 방식인데 씨발 뭐 좀 있어 보이려고 이엘오라고 하는 거 봐. 어? 어휴, 잘나셨어요.
어머, 어쩌 일부러 그랬는데.
잘하셔가지고. 예, 이엘오입니다. 예. 아, 저거 맞았으면 좋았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가만히 있어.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요즘 왜 화, 화가 나가서 가만히 있는데 시비 걸잖아 맨날. 어? 다 따기 새끼라 욕하고. 다 따기 새끼 맞는데. 아, 근데 팩트니까 화낼 필요는 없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지막 유언이라도? 하! 됐어. 그냥 죽어.
아, 뭔가 이게, 이게 추가딜이 뭐가 있다는 거죠? 아까 루시안 할 때는 있었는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옛날엔 시비 걸어도 헤헤 감사합니다 형님 앙 갱모띠 이랬다고?
얌전하게 놀아볼까?
미친놈이죠. 그거 어떤 새끼 본 거예요?
막 이래.
전 그런 적이 없어요. 시비 거는데 어떤 미친놈이 헤헤 앙 갱모띠 요러고 있어요. 아, 뭔 기억날 줄 오지시네 그냥.
<laughs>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날려버리는 거지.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뭘 옛날에 그랬어요. 그런 적이 없는데. 어? 막 시비 걸어오고 욕하는데 막, 아, 형님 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갱머티 이랬다고?
잠깐.
말이 돼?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어? 아유, 뭘 그때가 그리워. 그런 적이 없다니까. 작년에 그랬다고요? 아, 뭔 소리야. 어이가 없네.
그래, 나 미쳤어.
난 그런 적이 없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지금 내가 쓰는 특성이 열광인가? 그럼 생각해보면? 각이 안 나오네.
울트라 메가 캡종 파워건 어떻게 될까? 빵야!
이 새끼 앞대시 안 하나? 야, 룰루야, 니가 한 대 맞아봐라. 다 좀. 아, 근데 저 보호막도 뭔가 좋아 보인다.
누굴 쏠 차례였더라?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거 위에 뭐 표시 뜨는 건 뭐지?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일단은 씨에스는 잘 먹었고 이렇게 가면 돼. 아, 근데 내가 보기엔 도벽이즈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도벽이즈가 돈 처먹고 막 템 이상한 거 나오고 재밌는 것 같아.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공속 올라가는 룬이야? 이게 공속 올라가는 룬 아니야? 아, 공속 올라가는 그건가? 아까 내가 코그모 쓴 거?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이제는 노모고가 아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아, 킬각 좀 만들고 싶은데 이게 루-, 징크스 룰루라서 킬각이 안 나오네.
자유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뭐야, 쟤 왜 저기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전장의 지배.
루시안 얼타다 죽어버렸죠? 아, 근데 소라가 잘하나 보다. 아, 아!
어, 무엇일까?
야, 비켜! 야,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홍, 홍 줘야지. 야, 근데 저 형은 진짜 허공에 만원 버렸네.
있어봐, 총 좀 쏘게.
잘하네. 인성 씹어진다고? 야, 막상 자기들이 원딜하는데 혼자 먹을 수 있는 상황에 있었으면?
어차피 적은 못 이겨. 어디가?
잡아, 잡아, 잡아. 평타 마무리.
도망가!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깨끗이 차례였지.
이번엔 좀 잘했습니까? 예. 아, 이즈버스예요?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이즈 없었으면 방금 죽었다고? 뭔 소리야. 그냥 스킬 샷 다 피해가지고 내가 역공으로 따는 각이었는데. 따지는 못해도 살았어요, 무조건. 예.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의미는 없어.
저거 소라카가 사나?
평화가 함께하시. 동아일 받아라.
아, 나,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네 언제 왔냐?
가엔나
안 돼! 다 죽었다! 이!
트리플 킬.
와. 오. 어, 이것도 잡았다. 이것도 잡았다. 이거 못 잡으면 오바. 그렇지? 오, 잘해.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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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제압되었습니다.
나도 단판 이즈 정글 할까? 이즈 정글 좋아 보이네.
진정해. 그래봤자 밖에 더 하겠어? 날려버려.
음, 너 노리는 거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너 노리는 거였어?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사 엘사 티리비
<laughs> 잘하니까 욕을 못하죠? 잘하니까 욕을 못하죠?
미쳤다고? 내가?
지금 욕하고 싶은 애들 지금 미칠 거야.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이 새끼 어떻게든 뒤지면 욕해야 되는데 잡아버렸넹? 어떻게든 욕하고 싶은댕?
내 팬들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아, 근데 징크스 그, 그 뽕뽕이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엘라 티리비.
잘 보면. 야, 잡아. 아, 아니지.
흔들리지 말아요.
그렇지. 한 번만 더 느리게. 아이고.
루시안 내가 합동 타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힐 안 써도 되는 거 힐 쓰네. 저 힐 안 썼는데요? 생긴 게 브론즈라고요? 그 인정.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사 엘사 티리비.
아씨.
집중하.
아, 좀 막아주지.
흔들리지 말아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막아주질 않아.
뭐라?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시.
와, 딜 존나 센데?
써주려고
전장의
야, 징크스 좋네.
잘 안 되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 옛날 징크스 보는 것 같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재영님, 이 정도면 제가 버스 타는 거 인정합니까?
흔들리지
고마일 받아라.
예. 보조는요? 이거, 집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재배.
집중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엎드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라스리안 온비.
아, 집에, 집에.
깜짝 놀랄 준비.
아, 그래. 근데 이거 진짜 세다. 이 정밀 공격 좋다. 어, 너 개 못한대. 아, 맞다. 씨발, 전체 난대지. 아, 아, 욕할 수 있는데. 야, 방송 보고 있지? 리신아, 너 개 못한대. 어. 아, 까비.
아, 점점 지루해지는데.
집중 공격 딜? 천육백. 와, 천육백 넣었어? 말이 돼? BJ가 일배 데리고 다니냐? 얘가 왜 일배야? 어? 딱 봐도 지가, 지가 일배 같은데. 어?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그 일배 새끼들이, 어, 무슨 단어 알면 저거 일배 아니냐 이래. 지가 일배면서.
평화가 함께하시길.
지가 일밍 아웃을 해요. 어? 왜 저런지 모르겠어.
나 미쳤어. 의사는 그러더라고.
집중하세요.
우리가 모르는 거. 지가 알고.
라스리안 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내가.
집중하세요.
아, 정말 남기라니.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어, 이거 뭔가 좋은데 공속이 확 늘어나니까 진짜 좋다. 이공속템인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 사 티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그게 왜 필요해?
집중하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저게 내가 맞을 줄 몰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봐, 장따기 같은 새끼들이, 어? 그냥, 그냥 뒤지길, 뒤지길 바라는 거야. 어? 그냥 이 새끼 뒤지면 뒤졌어. 어? 욕 존나 할 거야. 개 같은 새끼들.
다 이 바보 주먹밖에 몰라.
적이 학살
장따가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아, 그 와중에 다따기라고 놀리네.
가만히 있어.
카르마 새끼 인성 봐라.
생각 좀 해.
집중하세요.
보긴 뭘 해?
가엔나 키리비.
뭐 할 차례였더라?
가 함께하시.
아, 깨끗할 차례였지.
야, 싸우자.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모두 계획된 거야.
이제 안 맞지.
방금 전에 말이야.
사 엘사 티리히. 평화가 함께하시. 집중하세요.
어. <laughs> 야, 빨리 부셔, 부셔.
라티아본.
야, 욕먹기 싫어. 야, 욕먹기 싫어. 아, 빨리 부셔. 아, 씨발. 야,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빨리 부셔.
흔들리지.
욕먹기 싫어. 어, 오케이. <laughs> 나이스. 자, 자, 듀오버스 백 개 모십니다. 자, 승률 백 퍼센트 보장, 질시에 만 천 원까지 환불, 백 퍼센트 환불 해드립니다. 예. 자, 그렇습니다. 자, 딜량, 딜량 조작도 아니죠. 존나 잘하죠. 예, 갑시다.